집 청소도 잘 하세요?
집 청소는 잘 안 하죠. 돈을 안 주니까 집 청소한다고.
<laughs> 대표님은 이 일을 하시면서 제일 많이 하시는 생각이 뭐예요?
빨리 집에 가야 되겠다. 빨리빨리 하고 빨리 집에 가야지. 오히려 나는 언제든지 대체될 수 있는 사람이다라고 인정을 해야지 대체 불가능한 사람이 되는 거야.
대표님은 이 일을 왜 시작하시게 되신 거예요?
제가 사업을 하고 싶었는데 제가 가진 재주가 진짜 없거든요.
네.
근데 이거는 진짜 아무런 재주가 필요 없는 아이템 중에 하나여가지고 제가 그때 죽자 살자 열심히 일해가지고 삼백만 원을 벌었거든요. 저 아저씨는 힘들어서 못하겠어 이러면서 오백을 번다니까 좀 황당하기도 하고, 제가 가져가는 돈이 그래도 진짜 한 팔백? 훨씬 쉽게 돈을 버는 거는 사실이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대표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저는 청소하고 있는 청사남입니다.
그러면 청소를 업으로 하고 계신 거예요?
네.
어떤 청소를 하고 계신 거예요?
사실 막 가리지 않고 하고는 있는데요. 주로 요즘은 정기 청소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사무실이나 병원이나 학원이나 헬스장, 뭐 정기적으로 하여튼 청소가 필요한 그런 것들 전부 다 하는 거를 정기 청소라고 보통 합니다.
그럼 이 일은 언제부터 하셨어요?
만으로 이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시간이 열한 시가 넘었잖아요. 보통 이렇게 늦게 시작을 하시는 건가요?
아, 네네. 사람들이 퇴근을 해야지 저희가 청소를 좀 할 수가 있는데 요즘은 또 제때 퇴근들을 잘 안 하시더라고요. 야근을 또 많이 하셔가지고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희도 한 열한 시, 열두 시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시면 몇 시까지 하시는 거예요?
저희가 오늘은 작업을 셋이서 하는데 원래는 둘이서 했었거든요. 둘이서 할 때는 거의 열두 시? 열두 시에 시작해서 열두 시 정도에 끝나는 식으로 이렇게 했었고요. 오늘 같은 날은 한 여덟 시 정도면 끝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패턴이 일반 사람들이랑 반대신 거네요.
근데 또 화요일부터 금요일에는 또 새벽 네 시 시작을 해요. 오늘은 출근을 두 번 한 거예요. 오전 네 시에 출근 한 번 하고 열한 시에 또 출근하는 거죠. 주 오 일 정도 합니다.
정기청소하는 업체는 그럼 몇 군데 정도 되세요?
사무실, 건물 뭐 이런 거 다 포함해서 한 오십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런 사무실 같은 경우는 매일 청소를 해주시는 거예요?
아니요, 지금 여기는 주 일 회 현장이고요. 뭐 주 오 회 하는 데도 있고 다양합니다. 주 삼 회만 하는 데도 있고 이 회만 하는 데도 있고, 그건 이제 고객님이 원하시는 대로 해드리죠.
음. 오늘 하시는 청소 영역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저는 여기서 거의 분리수거만 하고요. 같이 오신 분들이 뭐 청소기질하고 걸레질하고 먼지 털고 손걸레질하고 뭐 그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분리수거가 좀 귀찮은 작업이거든요. 저희가 하는 일 중에.
어.
그래서 그거를 남 시키기 그래가지고 제가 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같이 오신 분들은 직원분들이신 거예요?
한 분은 직원이고 한 분은 오늘 일을 좀 빨리 해야 되는 상황이라 도와주러 오신 동료 사장님이세요.
아, 네.
종종 이렇게 품앗이 겸 해가지고 일도 좀 도와주고 그럽니다. 서로. 저희 같은 소규모 업체들은.
어, 음. 그런 커뮤니티가 있으신 거예요?
어, 있죠.
이건 일주일 동안 쌓인 쓰레기인 거예요?
아, 그렇죠. 근데 오늘은 쓰레기가 거의 뭐 없다시피 하는 겁니다. 이 사무실에서.
어.
원래는 진짜 말도 못하게 막 쌓여있는데 오늘은 뭐 진짜 쓰레기가 없는 수준입니다.
지금 여기는 주 일 회 청소를 한다고 하셨잖아요. 실례가 안 된다면 청소 비용이 얼마 정도예요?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여기가 삼십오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한 달 비용이 삼십오만 원인가요?
네, 이 사무실만 해서.
이 사무실 하나 청소하는데 시간은 얼마나 걸려요?
여기가 요 사무실 바로 옆에 또 하나 있고 그 아래 똑같은 사무실이 하나 더 있거든요. 그거랑 요 바로 옆 건물에 사무실이 한 세 개 더 있어요. 그거를 한 세 명이서 와서 하면은 세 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오. 그럼 대표님은 이 일을 하시면서 제일 많이 하시는 생각이 뭐예요?
빨리 집에 가야 되겠다. 빨리빨리 하고 빨리 집에 가야지.
대표님은 빨리 끝내면 빨리 갈 수 있으니까.
그렇죠. 그리고 일을 세워라 내어라 하면 안 됩니다. 빨리빨리 해야지.
음.
이십사 시간 안에 청소를 몇 개나 하느냐에 따라서 그 버는 액수가 달라지는 거니까 최대한 빨리 해서 일을 많이 해야죠.
네.
저 요즘은 저희가 솔직히 일을 더 늘리기도 지금 어려운 입장이거든요. 일이 지금 너무 꽉 차가지고 진짜 물리적인 시간이 부족해서 일을 더 못하는 상황입니다. 지금은 사실 문의가 와도 뭐 곤란한 입장입니다.
진짜 엄청 바쁘게 돌아다니시네요.
지금 또 그래야 되는 이유가 지금 일을 시작하면은 조금 있으면 저희도 처지게 되거든요.
네. 네네.
사람이 이제 힘이 빠지면서 속도가 조금씩 조금씩 느려지게 되는데 그 전까지 최대한 빨리빨리 해야 돼요.
대표님, 그러면 오늘 영등포에서 사무실만 여섯 개 청소하신다고 하셨잖아요. 그럼 오늘은 그것만 하시는 거예요?
아니, 요거 하고 네 개 정도 홍대에서 더 하고, 그러고 또 한남동 넘어가서 사무실 또 하나 두 개 하고, 계단 하나 하고, 사무실 또 하나 두 개 하고, 학원 하나 두 개 하고, 네, 그렇게 끝입니다.
지금 커버하시는 지역이 서울 전 지역을 하시는 거예요?
아니에요. 저 원래 은평, 마포, 서대문만 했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한남동에 좀 거래처 많이 생기고 이래서 한남동도 좀 다니고, 또 웃기는 게 또 용산구에서 딱 한남동만 해요. 저희가 동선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다 모여 있어야지 저희가 빨리빨리 이동하고 청소하고 해서 수익성을 좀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사실 그거밖에 없는데 그게 마음처럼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요일로 끊어가지고 요일별로 이제 몰아요. 제가 화요일은 홍대 위주로 다니고 수요일, 목요일은 은평구 뭐 이런 식으로.
대표님은 이 일을 왜 시작하시게 되신 거예요?
제가 사업을 하고 싶었는데 제가 가진 재주가 진짜 없거든요.
네.
근데 이거는 진짜 아무런 재주가 필요 없는 아이템 중에 하나여가지고 그래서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럼 그 전에는 어떤 거를 하셨었어요?
그냥 직장 다녔습니다. 제가 다니던 데가 이제 홍보 대행사였어요. 그러니까 신문 기사 내는 거.
음.
근데 이제 그거를 하는데 뭐 얼토당토 않은 부탁을 대행사에다 많이 하잖아요. 기업의 대표들이 어떻게 저런 식으로 생각을 하지?
음.
내가 해도 저거보다는 잘할 것 같은데?
어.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사업 좀 하고 싶은 욕심이 이제 점점 그것 때문에 생겼는데 막상 해보려고 하니까 할 게 없어요, 진짜. 저랑 비슷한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고민을 하다가 지나가는 그 청소 아저씨가 있었어요, 그때. 제가 이제 그 당시에 담배를 폈었는데 제가 출근하면서 맨날 담배 피우고 있는데 그 앞에 누가 봐도 좀 청소 좀 대충 하고 이제 건물 이제 청소를 하고 가시는 거예요. 마침 또 아저씨가 청소 끝나고 그 앞에서 담배 하나 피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가가지고 좀 말을 걸었죠. 이거 할만하냐고. 그 아저씨가 그때 자기가 한 오백 정도 번다 그랬어요. 별로 하기 싫어서 그냥 조금 번다고. 제가 그때 죽자 살자 열심히 일해가지고 삼백만 원을 벌었거든요. 그때 직장 다닐 때도 새벽 네 시 반에 일어나서 조간 신문을 읽고 일과를 시작했어요. 제 업무가 언론 홍보니까 뭐 제때 퇴근하는 날도 거의 없고, 퇴근을 해도 집에서 기자들 전화 오면 다 받고 그렇게 사는데 나는 삼백 벌고 저 아저씨는 힘들어서 못하겠어 이러면서 오백을 번다니까 좀 황당하기도 하고, 그 아저씨가 또 그런 얘기도 해줬어요. 이거 하는 사람들 기본 한 칠팔백 정도 번다. 이 아저씨가 이게 허세 부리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좀 알아봤더니 진짜 그 정도 버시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그냥 이거 하는 게 낫겠는데?
그럼 그렇게 생각을 하셔서 직장을 바로 그만두신 거예요?
그렇죠. 이 확신이 선 날 그냥 바로 말했죠. 새벽에 일어나서 이런 걸 해야 되고 그러니까 힘든 건 사실인데 그 사람들이라고 뭐 그냥 꿀 빠는 건 아니잖아요. 그 사람들 더 힘들어요, 솔직히 말하면. 일반 사기업에서 막 일억 이상씩 연에 받아가고 그러려면 계속 끊임없이 자기 개발해야 되고 그러는데 솔직히 이거는 무슨 자기 개발을 할 게 있냐는 거죠. 뭐 쓰레기 더 잘 버리는 법? 하다 보면 점점 잘 버리게 되는 거지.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게 훨씬 쉽게 돈을 버는 거는 사실이다.
그러면 대표님은 이걸 시작을 하실 때 따로 배우거나 이런 건 없으셨던 거예요?
제가 한 달 정도를 먼저 창업하신 사장님을 따라다니면서 일을 배웠고, 그 당시에 이제 제가 그분의 블로그랑 이런 거를 좀 대신 운영을 해드리면서 영업에 제가 도움을 좀 드리고 견적 내는 방법이라던가 이런 것 좀 배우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 아까 말했던 오백 번은 아저씨는 아니시죠? <laughs>
아, 그 아저씨는 아니에요. 그 아저씨는 진짜 그때 딱 한 번 마주치고 못 마주쳤어요.
청소는 쓸고 닦고 말고 더 있나요?
없습니다. 그게 답니다.
보통 이렇게 사무실 청소하면 책상도 다 닦아주시는 거예요?
공용 책상은 다 닦고요. 개인 책상은 안 받는다.
개인 책상을 건드리면 컴플레인이 들어오는 건가요?
성격이 좀 무딘 사람들은 상관이 없는데 자기 물건 건드는 거 되게 싫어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요청사항이 있으면 이제 닦아드리고, 마우스 위치 바꿨네? 일 그만하세요. 사전에 그런 거는 협의를 잘 해야죠.
마무리 하시는 거예요?
예, 예. 보통 잘 해놓지만 그래도 서로 한 번씩 체크를 해주는 편이에요.
대표님, 아까 지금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고객을 더 받기 곤란하다고 하셨잖아요. 계속 그렇게 하면 매출의 상한선이 정해져 있는 거 아닌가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더 일을 해야 돈을 더 버는데 시간이 없어서 일을 더 못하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직원을 더 뽑으시면 되시는 거 아니에요?
이게 생각을 하면 직원을 더 뽑으면 돼요. 근데 왜 그게 안 되냐? 일단 기본적으로 이거는 정해진 부분이 있으면 거기를 깨끗하게 만드는 게 이제 우리 임무인데 매뉴얼로 이제 해결이 되는 부분은 아니에요. 이게 사람이 어느 정도의 좀 센스도 좀 있어야 되고 책임감도 있어야 되고, 사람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하는 생각이 영업 열심히 해가지고 거래처 많이 늘려서 담당자 다 꽂아놓으면은 떼돈 벌 것 같잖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책임감이 있고 센스가 있는 사람이면은 남 밑에서 일할 필요가 없어요. 청소는 지금도 좀 어느 정도 깨끗하게 잘 해줄 업체는 고객들 입장에서 없어요. 진짜 그런 업체를 찾아봐도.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이 그나마 먹고 사는 거예요.
청소를 대충 하시는 분들이 더 많은 거예요, 그러면?
네, 대충 하는 사람들 엄청 많아요. 반대로 말하면 조금만 제대로 하면 진짜 칠팔백 버는 게 그렇게 크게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자기가 맡은 일만 그냥 묵묵하게 열심히 해도 시간이 알아서 해결해주면서 누가 소개 소개 해줘가지고 거래처가 늘어나게 돼 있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이 왜 저한테 월급 받아라면서 자기가 칠팔백 벌 거 저 밑에서 일하면 한 오백 정도만 받아야 되는데,
그래도 일 잘하는 대표님 밑에서 배우면 훨씬 빨리 늘지 않을까요?
배움이 필요한 부분이 제가 볼 때 일주일 안에 해결이 돼요. 일주일 안에 배우면 될 거를 한 달마다 사람 바꿔가면서 쓸 수도 없고, 저도 이제 일을 막 늘렸는데 담당자가 바뀌거나 빵꾸가 나거나 이러면은 저도 되게 부담스럽거든요. 그래서 그냥 지금은 그냥 일을 안 늘릴 수밖에 없어요.
그럼 대표님 신뢰가 안 된다면 지금 매출이 어느 정도예요?
정기하는 것만 한 이천 이상? 근데 이제 제가 다 하는 건 아니고 저도 이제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랑 일을 나눠서 하긴 하는데, 제가 가져가는 돈이 그래도 진짜 한 팔백?
네.
그거는 제가 진짜 딱 정기만 했을 때. 근데 제가 월요일 이런 날에는 또 다른 일을 해요.
팔백을 벌고 계시는데도 다른 일을 더 하시는 거예요?
고객들이 일을 계속 해달라고 해요. 그럼 그거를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정기 고객들한테 일회성으로도 요청이 오는 거예요?
네. 사장님, 제 친구가 청소 필요하다 그래서 사장님 추천했어요. 저는 이제 잠도 못 자고 청소를 해야 돼요.
근데 이렇게 잠자는 시간까지 줄여가지고 일하시는 거를 아내분께서 보면 걱정 많이 하시지 않아요?
걱정을 많이 하는데 지금 제가 지금 아기가 생겨가지고 돈을 벌어야 되는 상황이죠. 제가 그냥 직장 생활 했으면은 그냥 애기 생겼을 때 재앙이었을 것 같아요, 솔직히. 제가 엄청 적게 버는 게 아닌데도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진짜. 애기가 생기고 나가는 지출액이.
어,
그렇다고 안 쓸 수도 없잖아요, 이거는. 만약 제가 직장인 때 삼백 이렇게 벌고 있는데 애기가 생겼다? 애기한테 원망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진짜. 그게 진짜 우리나라의 문제예요. 근데 그 문제가 뭐냐? 안 똑똑한 애들한테 자꾸 공부시켜서 그 문제가 생긴다니까요, 진짜로. <laughs> 선생님들이 그런 얘기를 진지하게 해줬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야, 너는 대학교 가봤자 별로 의미 없다. 청소라는 것도 있고 뭐 이런 거 몇 개 있는데 그런 거 바로 하는 게 어떻겠냐. 그랬다 생각해보세요. 그 제가 그래서 군대 갔다 오자마자 바로 그걸 시작을 했다. 그럼 저는 이미 돈이 어느 정도 있었을 거예요. 제 친구들도 이제 제가 이걸 하는 걸 알잖아요.
음,
직장 잘 다니는 애들은 당연히 관심이 없어요. 그거 하냐?
음,
힘들겠다? 뭐 이래, 이래요. 근데 이제 좀 빌빌거리는 친구들도 있으니까 그런 애들은 이제 물어본단 말이에요. 아, 진짜 나도 너처럼 그 정도 벌고 싶다.
음.
너만큼만 벌면 딱 좋을 텐데. 그런 얘기를 해요. 이거 해. 이거 하면 무조건 벌어. 아, 그래도 청소는 좀... 이 새끼 뭐지? <laughs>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되게 많은데 저같이 미련한 사람도 그냥 청소해가지고 그래도 이 정도면은 나름 괜찮게 버는 수준이잖아요. 진짜 이삼백 벌던 애가 팔백만 원을 벌 수 있다는 생각을 아예 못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다른 분들한테 그런 얘기가 하고 싶은 거예요. 뭔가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있다. 나한테 잘 맞는.
근데 대표님이 아까 말씀 주셨다시피 친구분들도 청소하는 거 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도 있다고 했잖아요.
네.
주변에서 대표님이 처음 청소를 한다고 하셨을 때 반대는 없었어요?
반대하긴 했는데 별로 신경 안 썼어요.
네.
제가 처음에 이거 하겠다고 했을 때 좋은 소리 하는 사람은 거의 없었어요.
네.
걱정된다. 걱정해라. 난 이거 할 거니까. 막상 이렇게 하잖아요. 걱정 안 해요, 그 사람들. 자기 그거 살기도 바쁜데.
점점 확실히 기력이 <laughs> 빠지는 게 보이네요.
여기가 제일 힘들어요. 여기가 이렇게 다 해서 한 백사십만 원 정도 나와요. 아유 씨.
이제 두 번째 장소 오신 거예요?
네.
여기서도 똑같이 사무실 청소하시는 거예요?
아닙니다. 여기는 딱 계단만.
계단 청소는 몇 분 정도 걸려요?
지금 세 시니까 십 분 컷? 혼자 하면은 한 사십 분 넘게 걸리는데 사람이 각자 맡은 거 쭉 내려오면 그냥 끝나거든요. 제가 빗자루질을 할게요. 사장님 손클렌징 해주실래요?
아, 그럴까요?
네, 네.
이렇게 복도를 다 해주시는 거예요?
네, 네. 그냥 진짜 쓸고 닦는 거밖에 없어요.
이런 계단 청소도 수요가 많은 편인가요?
사무실보다 계단 청소가 사실 수요는 더 많아요. 근데 이제 이게 청소하시는 분들도 계단 청소는 별로 안 하려고 하시거든요. 단가도 좀 낮은 편이고 전문적인 능력이 전혀 없는 부분이니까 좀 무시당하기도 좋고.
지금 이 건물 같은 경우는 계단 청소를 해서 금액이 어느 정도예요?
이게 십오만 원이었나?
한 번 오는 거예요, 주에?
예, 주 한 번.
대표님이 다른 청소 업체랑의 차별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제가 막 특별히 청소를 엄청 잘해주고 뭐 그런 건 아니에요. 원래 하기로 하는 거를 그냥 안 빼먹고 해주는 거는 맞는데 그거는 사실 당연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순전히 다 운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하다 보면 아무리 운이 없는 사람도 아예 없을 수는 없잖아요. 기다리다 보면은 운때가 맞을 때가 있는 거고 그때 이제 잘 물어야죠. 이제. 안 얼어요? 안 얼어. 다행이네. 어제는 바로 얼어버렸는데. 아, 춥다.
원래 이렇게 배수구까지 다 정리해 주시는 거예요?
네네. 이거 안 하면 잘린다고 보시면 돼요.
<laughs>
진짜. 여기 청소하다 보면
이렇게 사무실 청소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이게 업장마다 다 달라요. 기본적인 청소는 똑같은데 중요시하는 포인트가 있어요.
음,
고객님들마다. 저희 눈에는 여기가 중요할 것 같아서 엄청 열심히 청소를 해도 거기는 아예 쳐다도 안 보고 이 사람한테는 여기가 뭐 중요하고 뭐 그런 게 있어요. 근데 그거를 처음부터 알 수는 없거든요. 하다 보면 그게 이제 컴플레인으로 나와요. 여기 뭐 좀 해달라고. 근데 그게 이제 뭐 이런 거 가지고 뭐라고 하나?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 그냥 그거를 별 생각 없이 신경을 써주면 그냥 좋은 업체가 되는 거예요. 별게 특별한 뭐 노하우가 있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자아를 버려야 돼요. 오히려 나는 언제든지 대체될 수 있는 사람이다라고 인정을 해야지 대체 불가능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나는 이 사람들이 언제 갈아치워도 상관없는 그런 존재다라는 걸 인정을 하면은 조금 더 신경을 쓸 수밖에 없잖아요. 고객님이 이제 네가 이거 안 하면 네가 어쩔 건데 뭐 이런 식으로 뭐 한다.
거기서 화낼 게 아니라 이걸 안 한다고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없지 하고 그걸 하잖아요. 그럼 고객님도 생각이 점점 바뀌어요. 이렇게까지 해주는 애는 얘밖에 없는데 이렇게 이제 바뀌게 돼요.
대표님은 언제가 제일 힘드세요?
제가 힘들다 힘들다 하는데 저보다 힘든 사람들이 진짜 엄청 많다니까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나보다 쉽게 돈 벌고 더 많이 벌고 이런 사람들 생각을 하는데 그런 생각을 반대로도 한번 해봐야 돼요. 나보다 좀 힘들게 돈 벌고 어렵게 벌면서도 나보다 적게 버는 사람들도 많은데 불평 불만을 하면 안 되죠. 만족하면서 이제 열심히 해야죠.
아, 대표님의 앞으로의 목표는 어떻게 되세요?
와, 저 목표랄 게 딱히 없고요. 그냥 주어진 일 열심히 하면서 무탈하게 아프지 않고 그냥 좀 잘 이렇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대표님의 직업을 십 점 만점으로 표현한다면 몇 점을 주실 수 있으세요?
저한테는 십 점입니다. 특별히 나쁜 점이 없기 때문에 제가 가질 수 있는 직업에서는 솔직히 최선입니다.
그러면 이걸 보고 있는 시청자분들에게 한마디 할 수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도 되게 앞길 안 보이고 깝깝할 때가 있었는데 의외로 청소를 하면서 되게 풀린 것 같아요. 모든 게 좀 되게 잘 풀린다는 느낌을 요즘 받고 있는데 지금 당장 힘드시더라도 자기만의 길이 어디엔가는 있지 않을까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고 긍정적으로 하시다 보면은 좋은 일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진짜 미치겠네. 민망해가지고.